뚫어.
안녕하십니까, 방티입니다. 오늘은 탈출맵을 하겠습니다.
아.
아, 재순아 미안합니다.
감옥에서 탈출을 하겠습니다.
에, 내가 제일 먼저 나갔지롱. 아, 빨리 뚫으세요.
비켜!
아, 제발 내 맵 들어오면 안 돼?
네.
이거 있어요.
아, 친구들을 불러주고 바로 가자. 열라나를 날아가면 위로 가는 거 아닌가?
여기 전.
이거 입고 가야죠, 재순이.
아! 여기 죄수들이 있네.
응.
아, 나 이거.
얼른 풀어주자.
야, 벌레 들어갔다.
죽여라!
아, 종진아 앞에. 아, 여기 빨리 종진아.
야, 야, 풀어줘야 돼, 이거.
빨리.
풀어줬어.
종진아 와봐 여기.
아씨, 나도 죽었어.
야, 종진아 막, 아, 종진아 막대기 나한테 뿌려 빨리.
아!
아, 안돼, 내 막대기 안돼.
<laughs>
야, 저 없으면 못 깨는 거 아니야?
야,
아, 뭐야! 왜 치냐, 폴리?
아씨, 야, 나도 죽을 것 같아.
어, 왔다!
아, 나도 죽는다.
가, 그냥 가, 그냥 가.
아씨, 나도 죽었어. 미안해.
일단 물도 필요하니 지하수로 가자.
얘들아, 미안해. 너 했었어, 지금.
얘들아, 여기 너무 어두워.
어디? 엄청 어둡다.
부시시요.
저기 반대는?
흙. 앞에 흙. 야, 여기 지나가면 뭐 있는 거 아니야?
나 죽었어, 미안해. 얘들아, 미안하다. 내가 죽었어.
야, 가만히 있어. 여기 쭉 가서 연결 되는 거죠.
물이야, 물. 어, 뭐야? 이거 누구, 누가 했어, 이거?
이거.
뭐야 여기 물.
야, 위로 가!
이거 뭐야?
위로 가라!
아, 위로 가는 거야?
아, 위로 아니네. 저쪽이네, 저쪽. 하영, 어.
여기야, 여기.
방티씨 어디에요?
왜요? 전 지금 이거 하고 있어요.
저도요. 이런 건 이렇게 구부리면서 죽어.
<laughs> 그래서.
우리 새로 다시 할까요?
아, 싫어.
아니요.
야, 티피, 아, 티피, 다시.
해, 어, 해, 해. 아, 이게,
이상하죠? 재현
아, 이게 정녕 감옥인 것인가? 여기는 좁잖아? 아우, 어두워.
내가 만들어놨다, 지금.
아, 횃불, 횃불.
아, 잘 안 보이네. 그냥 막 가야겠다.
씨, 하지 말라고, 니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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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밝기 최대.
이렇게 최대.
일단 저는
아니 하지 말라고, 나 죽는다고.
시야를 밝기로 하겠습니다.
얘들아, 어 드디어 올라가는 건가?
아우, 더러워.
이제 다, 다 와는 것 같군.
여기가 더럽다 했는데. 어? 드디어 올라가는 건가? 먼저 임, 아, 아.
어, 오 다시 올라간다.
야, 나 세이브해야 돼.
아니, 얘들아, 제발 나 좀 기다려줘.
어, 드디어 올라가는 건가?
드디어 나왔다.
에, 벌써? 너, 너 버그 썼지?
아니, 난 나왔어.
이제 다, 이제 다 왔는 것 같군.
아, 얘들아, 제발 내 맵에 들어와줘.
왜 안 올라가지?
싫어.
방티! 저 이름표 보여요? 여기에요. 그렇지.
오, 다시 올라간다.
다시 뭐야, 개재미없네.
끝이야?
어.
아, 재미없다.
아이고, 너무, 아,
아, 우리도 끝까지 가야지.
왜?
드디어 나왔다.
우리 피브이피 할까요?
근데 왜 담이 보이지? 아, 이젠 점프맵인가? 일단 가자. 점프맵이야.
뭐가? 아니.
저 없거든요.
우리
아니,
아, 그 따닥해 할래.
아오니맵 할래? 오랜만에?
아니요.
아, 지연아, 나 할래. 네 핸드폰으로. 어?
우리 오랜만에 아오니 할 사람!
지금은 아니야.
종진아, 우리 아오니 하자.
아, 괜히 너무 뒤로 갔네요.
에에에, 난 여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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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떨어지.
기세요.
따닥. 따닥 하다가 뒤로.
그래, 경찰 가.
아, 진짜 나 끝까지 갔는데, 아.
배고픔 난다고요.
아, 왜 때려?
아! 미안해요. 죄송해요.
아, 진짜 빨리 가.
아, 아, 뭐해.
배고픔 난다고!
일단 가. 바꿔.
난 누가 만들었냐?
야, 이현석!
어?
평화로움. 아!
아, 됐어.
근데 따닥하면
평화로움!
됐어.
되는데.
뭐, 흑요석이어서 너무 검해서 잘 마.
응.
밤 되면 더 안 보일 것 같은.
밤 되면 자야지.
아.
에휴.
먼저 우리 인벤 세이브 하려 했는데.
아, 안 돼!
아, 지금 깨깨 우는 소리는 도숙씨입니다.
이재영 왜 이렇게 안 오냐? 촌냄새다, 그지?
아, 그 따닥 하라니깐요?
아! 아니야, 따닥 안 해도 갈 수 있어.
아,
고수들은 따닥 안 해도 가.
맞아요.
고수님?
어, 나 고수야.
구라.
우리들 다 고수야.
너 빼고 다 고수야.
뭐래?
뭐래.
맞아, 신가. 아,
아, 왜 점프했는데 왜 안 되냐?
그지?
아니.
쟤 뭐하냐?
나 계속 죽어. 안 하면 안 돼. 아, 제발 다른 맵 하자.
그래도 하지마.
싫어.
저, 나 좀.
내가 깨줄게.
아니, 한 개를 하면 무조건 다 깨야지.
야, 못 깨.
그지?
너 그걸 못해, 이걸?
너도 못 깨.
아, 야, 맞다. 흙이 있었지.
아, 아, 종진이.
어, 흙 파고 가면 되잖아.
아, 깨는 거 안 돼요.
아, 돼. 부시지 말라는 말은 없었잖아.
맞아, 부시지 말라는 말 없었어.
종진아.
아, 위에 머리 박아, 나.
아, 머리 박았다. 그지?
철도 많아, 여기 지금.
아니.
박잖아, 옆에.
머리 옹사초.
해고지네요.
폴리셔요?
어, 이게 뭐야?
아니야, 누가 왜?
왜?
황금 당근이 있어.
어디?
어,
진짜?
땅에, 그지?
진짜? 어. 아까.
에바야?
응.
먹었어?
응.
아니?
못 먹어, 황금 나그는.
아, 먹을 수는 있어.
근데 지금 어려움 아니라서. 누구야?
정말. 여보세요, 왜?
아니, 그 흙을, 아.
아, 흙을 설치해야 되네.
아, 뭐해?
아, 일부러 여기 흙을 설치하라고 있는 거겠네.
아, 두 번 따닥 누르라니까.
비켜! 설치해.
아니, 절대 못 논다고, 오늘 못 논다고 끊어.
아, 비키.
잠깐만, 나부터 갈게.
끊어. 아니, 백종민 뭐라는 거야.
나부터 갈게.
정말 백종민 때문에 죽게 생겼잖아.
잘 죽어.
흑.
저 깼어요.
아, 그건 안 되죠.
어, 이것도 실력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란 거야. 예.
네, 아! 아. 여,
제발 좀.
뭐야, 갑자기 그냥 가잖아.
여기 이상한 게 있어요.
아닌데, 뭐.
물로 떨어져.
드로퍼군.
여기, 우리, 여기
아, 가운데밖에 없다.
가운데.
이상한 게 있어요. 빨리 와보세요.
아, 어, 살았다. 어, 뭐야.
제가 죽여줬군.
저 한 방에 성공했는데요?
계속 가야 돼, 계속 가야 돼.
아씨, 나 밖으로 못.
뭐지? dropper는 끝났는데 분명히 뭔가 더 있어. 어, 올라가네? 이제 끝인가?
탈출했다!
아직인가? 빛이 보인다.
종진아, 빨리 와.
얼른 가자.
여러분 위로 올라가죠.
잠깐만요. 얘 막혀있는데.
뭐가?
예, 감사합니다 할 수 있네요. <coughs>
어디요?
제작자, 몰리라,
아니, 밑으로 가면 되지 않아?
아, 못 가.
감사합니다.
너 어디로 왔냐?
나? 나 안 들어갔어, 거기에. 야, 올라가자.
만세! 재밌게 하셨나요? 다운. 감사합니다.
이제 끝났죠?
여기 감사합니다라고 써져 있네요.
예! 부셔, 제 말이죠. 보실까요?
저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밖으로 나왔는데요.
보실까요? 뭐야!
밖으로 나왔는데요.
이제 맞짱 가자!
저 밖으로 나왔는데 탈출했어요.
황금당근으로.
때려! 너 황금당근으로 때린다.
저 밖으로 나왔어요. 어떻게 해요?
아, 뭐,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거 너 전쟁이야.
아니, 어딨냐고.
우리 바깥에 있어.
우리 이미 탈출했어.
나도 탈출했어.
넌 계속 우리가 보여야지 탈출이야지.
너 지금 점프해야 돼. 점프맵. 야, 너 뭐야? 야, 니 뭐야? 아, 하지마.
망하지 마!
아, 너 진짜 마공.
종진아 짜.
어?
나도 내놔.
아, 죽이지 마라, 진짜!
너 아니야.
김지한 너 없어? 아, 뭐해?
얘들아, 나.
알았어, 알았어. 안 해, 안 해.
렉 걸렸다.
나 죽으면 알지.
아, 얘들아, 우리, 아, 야, 얘들아.
아, 이렇게 해가지고 방티의 탈출맵은 끝이 났습니다.
종진아 나 나 죽여. 나 마지막에 나 죽여.
아, 마지막으로 유다인님을 한 번만 죽였습니다.
이제 가죠.
아! 아.
야, 제발 이제 내 맵으로 들어와.
이제 끝입니다.